이제 폐광이 되면서 이제 국비 백칠백억 원을 확보를 해서 이제 경제진흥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동안에 우리 신정훈 행정안전위원장님께서 정말 고생 많으셔가지고 예산도 많이 확보하고 앞으로 폐광 지역의 경제진흥 사업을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. 우리 바쁘신 가운데 오셨는데 정말 국회 일정도 바쁘신데 오셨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예, 저희들은 이제 폐광이 되면서 어떻게 화순광업소를 다시 경제진흥사업을 통해서 후손들에게 잘 물려줄까 하면서 이게 폐광사업소를 만들어서 동면사무소 옆에다가 사무실을 마련했습니다. 앞으로 어 이제 백십팔 년 동안 우리 지금 경제를 이끌어왔던 이 화순광업소를 더 잘 만들어서 후손들에게 물려주고자 어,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김광열 어, 우리 지부장님이 말씀해 주신 앞으로 그 진폐연대 권익보호에 대해서는 어, 우리 김광열 지부장님과 우리 폐광사업소 그리고 우리 국민과 함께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 지역의 역사와 아픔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뭐 참석해 주신 전국 어, 진폐연대 구세진 저 일간데요. 회장님 참석에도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멀리 이 강원도에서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어르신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화순이 이만큼 잘 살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오영열 의장님 비롯한 열 분의 의원님과 어, 임재락 유기준 의원님 참석해서 감사드립니다.